캔디크러쉬 소다 156 스테이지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.
Soda.
이번 스테이지는 특별한 건 없는 것 같네요. 그냥 물고기 사탕을 활용해서 계속 공략해주면 될 것 같아요. 최대한 물고기 사탕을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기 전에 지금 미러 볼을 만들고 시작했는데 이 미러 볼을 활용할 수가 없을 것 같네요. 보라색이랑 합쳐줘야 그래도 하나 정도는 부수고 시작할 텐데 아쉽네요. 아쉬운 시작입니다. 아쉬운 시작. 하지만 우리에게 이렇게 두 번째 기회가 찾아왔네요. 물고기가 제일 중요한 스테이지니까 물고기를 이렇게 만들 수 있을 때마다 만들어 두시는 것이 제일 좋아요. 그리고 물고기 가로 줄무늬, 물고기 세로 줄무늬 같은 콤보를 활용해 주는 것 또한 좋습니다. 물고기 세로 줄무늬가 더 좋겠네요. 왜냐하면 세로 줄무늬 같은 경우에는 한 라인에 하나씩 있으니까. 물이 차올라서 위쪽에 있는 캔디 생성기, 캔디병 생성기에서만 캔디병이 나오니까 물고기를 최대한 활용해야 되겠죠? 이제 물고기 한 마리만 있으면 돼요. 그걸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한 마리를 구했으니까 이렇게 또 한 마리를 만들어서 이렇게 합쳐주면 되겠죠?
Soda Crush.
수고하셨습니다.